안녕하세요. 필드민입니다. 오늘은 서울이 아닌 다른 곳에 와 있는데요. 바로 성심당의 도시 대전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중고등학교까지 학창시절을 대전에서 보냈는데요. 대전에도 제법 괜찮은 스시 오마카세가 있다고 해서 일을 마치고 저녁 타임으로 다녀왔습니다. 바로 스시 정수라는 곳인데요. 사실 대전에 있는 스시야 중 한 군데만 꼽자면 스시 호산을 추천할 것 같은데 거기 셰프님이 아리아케에서 오신 분이거든요. 스시 호산을 제외하고는 건담스시, 스시 오니, 스시 아이, 그리고 제가 다녀온 스시 정수 정도가 유명한 것 같아요. 저는 그 중에서도 후기가 괜찮고 가격도 마음에 드는 스시 정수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구월 중순에 예약 전화를 드렸을 때 이미 구월 예약이 모두 마감되었다고 하셔서 시월에 다녀왔을 정도로 대전에서는 나름 많이들 찾아주시는 곳인 것 같았어요. 저는 팔만 팔천 원짜리 디너로 방문했고 오늘도 혼자 앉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블루리본도 받은 업장이네요. 첫 번째 순서는 몰캉한 달걀찜입니다. 숟가락으로 딱 뜨니까 김이 폴폴 올라올 정도로 뜨끈했고 가스오 맛이 많이 났어요. 초밥이 나오기 전 간단하게 회를 몇 점 주시는데 생강과 줄기상추, 간장, 폰즈 소스와 함께 곁들여 먹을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츠마미는 눈앞에서 썰어주신 전복 술찜인데요. 씨알이 엄청 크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쫀쫀하면서도 부드러운 맛이 잘 살아있어서 첫 시작부터 아주 기분이 좋았어요. 이 참돔은 간장에 찍어 먹으라고 하셨고 보들보들 익숙한 흰살 생선 맛이었어요. 이건 광어인데요. 엄청 쫀득쫀득한 식감에 적당한 기름기가 느껴져서 맛있게 먹은 기억이 납니다. 정말 맛있게 먹은 줄무늬 전갱이입니다.
줄무늬 전갱이 특유의 사각사각한 식감도 너무 잘 살아있었고 숙성도 좋아서 맛있게 먹었네요. 진한 기름기로 감칠맛 나게 했던 방어입니다. 폰즈 소스에 찍었더니 소스 위에 기름이 방울방울 떠다닐 정도였어요. 기름기와 식감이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참다랑어 속살을 큐브 모양으로 귀엽게 잘라서 쌓아주셨어요. 두툼한 큐브 모양에서 오는 씹는 맛이 좋았고 맛은 무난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부터 초밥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첫 점은 참돔 뱃살입니다. 참돔이 조금 더 두꺼웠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었지만 뱃살의 기름기도 좋았고 밥 양도 적당했어요. 샤리에서는 초가 제법 느껴졌습니다. 정말 맛있었던 줄무늬 전갱이입니다. 아까 회로 나온 줄무늬 전갱이는 사각사각했는데 신기하게 이건 엄청 쫀득쫀득했어요. 세 번째, 벤자리입니다. 이때 샤리가 조금 더 따뜻하게 온도감이 유지됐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고 벤자리의 보드라운 맛이 좋았어요. 네 번째, 아주 맛있게 먹은 광어 지느러미입니다. 소금을 뿌려 불질해주셨고 그 덕분에 기름기가 더 살아나면서도 아주 진한 고소함이 느껴졌어요. 꼬들꼬들한 씹는 감이 잘 살아있었던 점도 재미있었네요. 다섯 번째, 참다랑어 중뱃살입니다. 적당한 산미와 적당한 기름기로 무난했던 한 점이었어요. 여섯 번째, 참다랑어 대뱃살입니다. 여기 위에도 와사비가 보이지만 밥 사이에도 와사비가 들어있었거든요. 그런데 와사비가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기름졌고 제법 묵직하니 두툼하게 만들어주셔서 아주 좋았던 한 점입니다. 일곱 번째, 간장에 절인 참다랑어 등살입니다. 강하게 느껴지면서도 적당한 균형을 갖춘 산미가 좋았고 셰프님이 계속 위생에 신경 쓰면서 준비해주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여덟 번째, 단새우입니다. 주먹밥 마냥 동그랗게 말아주신 모양새가 너무 귀여웠어요.
열 번째, 가리비 관자입니다. 처음 딱 입에 넣었을 때에는 촉촉하면서 몰캉하니 맛있었는데 계속 먹다 보니 그 비린 맛, 바다의 향이 저를 좀 세게 강타해서 끝부분에는 초생강의 힘을 빌려 먹었어요. 제법 초밥이 많이 나오죠? 열한 번째, 북방조개입니다. 은은한 불향이 기분 좋게 입안에 퍼지고 서걱서걱 씹히면서도 꼬들한 쫀득함이 살아있었어요. 마지막 붕장어입니다. 저는 이거 먹고 난 뒤 너무 만족해서 유종의 미를 떠올리게 되었는데요. 일단 잔가시가 하나도 없었고 퐁신퐁신한 식감이 너무 좋았어요. 여기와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업장에서는 위에 달달한 소스를 많이 발라주시는데 여기는 소스가 없더라고요. 그 덕분에 아주 진한 고소함과 입안에서 파스스 풀어지는 부드러운 살을 더 잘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동 한 그릇을 준비해 주셨는데 송이버섯의 향이 엄청 진하더라고요. 버섯맛 우동 같은 느낌? 그리고 면발이 엄청 쫄깃쫄깃하니 찰졌던 게 큰 특징이었네요. 디저트로는 팥과 녹차가 들어간 모나카가 준비되었고 달달하면서 개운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어요. 특히 겉면이 엄청 바삭바삭했는데요. 어떤 느낌이냐면 요런 느낌입니다. 여기까지 식사 시간은 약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고 일 인 팔만 팔천 원을 결제했습니다. 오늘은 대전의 스시 오마카세 업장인 스시 정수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접시에 묻은 것을 계속 닦아주시는 등 깔끔하게 준비해주셔서 좋았고 무난한 초밥들도 있었지만 만족스러운 초밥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대부분의 업장에서 준비해주시는 장국과 계란구이가 없었네요. 대전에서 스시 오마카세를 먹고 싶을 때 무난하게 방문할 수 있는 곳이라고 느껴집니다. 그럼 여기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